지난 주말 시민단체 촛불행동 김민웅 대표가 SNS에 올린 글입니다. 포승줄에 묶인 윤석열 대통령 합성사진을 올린 뒤 반드시 처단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참수를 뜻하는 극단적 표현을 썼습니다. 수갑에 채워지고 포승줄에 묶여 질질 끌려나와야 한다며 과거 백골단의 강제연행 사진에 윤 대통령을 붙여넣었습니다. 김 대표는 민주당 김민석 최고위원의 친형으로 윤 대통령 취임 석 달 뒤부터 매주 퇴진 집회를 주도해왔습니다.
싸우자! 몰아내자! 윤석열 타도!
지난 2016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집회 당시에도 현직 대통령 참수 인형이 등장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. 민주당 최고위에서도 극단적 표현이 등장했습니다.
쿠데타에 실패하면 응당 그 책임을 져야 하고 목숨마저 내놓아야 합니다.